2025년 11월에는 49년 소띠분들에게 그동안의 노력이 열매로 맺히는 기쁜 소식이 기대됩니다. 가족과의 사이가 더욱 가까워지고 오래된 친구와의 정이 깊어지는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작은 일에도 마음이 허전해지거나 손자녀나 자녀 일로 자주 걱정이 들기도 하셨을 겁니다. 이럴 땐 가까운 사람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된장국 한 그릇 같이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띠의 좋은 기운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방법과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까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니 꼭 함께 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가족에게 가장 고마웠던 순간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따뜻해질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49년생 소띠의 11월 운의 큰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맑고 깨끗한 물의 기운이 따뜻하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버텨온 소띠에게 한 줄기 빛처럼 희망과 기쁨이 점점 다가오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달은 그동안 소띠분들이 쌓아온 진실함과 한결같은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존경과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달이 됩니다. 특히 올해 전체적으로 느껴졌던 약간의 답답함이 이 달 들어 말끔히 사라지면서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소띠와 11월의 만남은 마치 오래 묵은 나무 뿌리에 맑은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따스한 에너지가 돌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11월에 소띠분들께 가장 반가운 소식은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고 그동안 쌓아온 경험이 빛을 보는 일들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혹은 가까운 이웃들이 소띠분들에게 먼저 손 내밀고 도움이나 조언을 구하는 경우가 늘어날 것입니다. 여기에 마음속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인연도 이어집니다. 이 모든 흐름은 소띠분들의 오랜 성실함과 편안한 성격 덕분에 더욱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분 좋은 이야기와 함께 정겨운 만남이 이달 내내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11월에 반드시 실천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진심을 담아 마음을 표현하고 평소보다 한 번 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시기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계절에는 작은 친절이 더 큰 감동이 되어 돌아오니 나눔의 기쁨을 스스로 느끼며 하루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집안일이든 가까운 이웃과의 일상이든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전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고민에 귀 기울이는 것, 그 자체로 소띠분들에게는 새 힘이 되고 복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11월에 소띠분들에게 다가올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 간의 오해나 서운함이 풀리고 화목한 분위기가 가득해진다는 점입니다. 또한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을 듣거나 마음 놓고 웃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에는 편안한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고 작은 행복들을 크게 기뻐해보는 연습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소띠분에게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새로운 인연이나 제안을 들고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과감하게 손을 내밀고 함께 해보는 것이 새로운 기쁨과 활력을 가져다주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작은 만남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계획에 차질이 생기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시 쉬어가더라도 늘 그래왔듯 믿음과 꾸준함으로 반드시 더 좋은 쪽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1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들어 마음이 잔잔해지는 계절 11월이 다가오면서 49년생 소띠분들의 운이 새롭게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11월은 따뜻한 바람이 스며들듯 자연스럽게 긍정의 기운이 몰려오는 흐름이 보입니다. 올해는 특히 소띠를 감싸는 부드러운 기운과 11월에 더해지는 잔잔한 물결의 힘이 어우러져 조용하면서도 든든한 기운이 만들어집니다. 49년생 소띠분들은 천천히 걸어가는 것 같아도 꼭 필요한 순간에 강한 힘을 발휘하는 분들입니다. 11월은 이런 소띠의 특성이 더욱 돋보이는 달이 되겠지요. 감춰진 능력이나 그동안 소중하게 간직해온 소망이 이달에는 자연스럽게 드러나고 이루어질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사실 소띠는 원래 한결같고 신뢰를 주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번 11월에는 그런 신중함의 따뜻함이 더해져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 새롭게 만나는 이에게는 정겨운 인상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에서 크고 작은 도움을 쉽게 받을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친구나 예전의 이웃과 인연이 다시 살아나 뜻밖의 반가움을 전해주는 소식이나 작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마음이 한결 넉넉해지고 속에 담아뒀던 따뜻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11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늘 해오던 일상에 작은 변화를 주고 집 근처 산책이나 오래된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익숙한 공간에서 느리게 흐르는 시간 속에서 뜻밖의 기회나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지요. 가끔은 주변 사람들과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아끼는 물건을 정리하면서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움직임을 조금 더하면 자연스럽게 행운이 옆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특별히 금전이나 건강면에서 기다렸던 소식 혹은 그동안 바라고 있던 작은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쌓여온 경험과 넓은 마음이 이 시기에 빛을 발하는 순간이 다가오지요. 활짝 핀 국화꽃처럼 묵묵했던 시간들이 잔잔한 기쁨과 함께 보답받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무엇보다 놓쳐선 안 될 대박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작은 변화나 새로운 계획이 시작된 순간 그 느낌에 따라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 곁에서 힘이 되어주겠다는 말, 혹은 새로운 제안을 받는 순간 그 작은 기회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건강관리와 마음의 여유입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소소한 취미를 즐기면 좋고, 혹시 몸이 조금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그 역시 지나가는 과정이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오히려 더 건강한 기운을 얻게 되는 흐름입니다. 늘 하던 대로 소띠의 한결같은 마음으로 포근한 11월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1월 돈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늦가을에 차분하고 깊은 에너지가 세상을 감싸는 시기입니다. 흙의 바람이 스며들듯 조용히 돈의 흐름이 넓어지고 마음의 여유가 조금씩 피어납니다. 49년생 소띠분들은 원래 성실하고 듬직한 기운을 가지고 계신데 이번 11월에는 그런 소띠의 진득한 성품과 넉넉한 마음이 주변에 더 널리 퍼집니다. 이렇게 사람 사이에 신뢰가 쌓이며 자연스럽게 금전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달은 돈을 모으는 힘과 쓰임을 조절하는 감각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때입니다. 특별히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려 하지 않아도 생활비라든지 소소한 재물이 안정적으로 들어옵니다. 만약 예전에 빌려줬던 돈이나 기다리던 일이 있었다면 이번 달 안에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소띠에게 11월이 좋은 이유는 비단 돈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정성과 믿음을 쌓아온 덕분에 주위에서 의지하는 사람이 생기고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과 좋은 일이 오고 갑니다. 작은 선물이 오간다든지 함께 식사를 하면서 마음 나누는 일이 늘어 마음만큼이나 지갑도 두툼해지는 흐름입니다. 11월에는 평소보다 손에 쥔 것을 조금 더 나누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곤란한 이웃이 있다면 작은 도움이라도 내어주시면 복이 두 배로 돌아옵니다. 이 달의 기운은 손을 내밀면 더 큰 행운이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모임이나 가족 행사에 꼭 참석하시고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와도 따뜻하게 인사 나누어야 집안 분위기가 한결 밝아집니다. 이 달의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경제적인 기회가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가령 예전에 투자했던 것이 결실을 맺거나 자식이나 손주가 좋은 소식을 전해와 기쁨과 금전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생활 속에서 작은 행운이 쉬지 않고 이어지는 시기라 마음이 가벼워지고 자신감도 커집니다. 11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친구나 가족 혹은 오랜 인연이 먼저 도움을 청해오거나 뜻밖의 선물이나 초대를 받는 순간입니다. 이런 신호가 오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따뜻하게 만나 대화를 나누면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소득이나 좋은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내 손을 먼저 내미는 것, 그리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을 부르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는 건강을 챙기라는 조언이 있지만 이 또한 긍정의 메시지로 바꿔보면 좋습니다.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면 기분까지 상쾌해지고 돈복이 두툼해지는 좋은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달은 무리한 지출만 조금만 주의하면 평소보다 훨씬 넉넉한 마음과 재물을 손에 쥐게 되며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는 11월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늦가을이 시작되는 시기로 자연이 서서히 겨울을 맞이하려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49년생 소띠분들에게 이달은 평소보다 몸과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조용히 여유를 느끼실 수 있는 흐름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소띠의 본래 성격은 참을성이 많고 한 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있는데 이번 11월은 그 끈기와 성실함이 더욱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나무와 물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시기라 건강면에서도 큰 무리 없이 평온한 기운이 찾아듭니다. 이달 소띠분들께 가장 돋보이는 점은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가 한결 따뜻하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평소보다 마음을 더 편하게 열 수 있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여유가 생깁니다. 건강 쪽에서도 특별히 걱정될 만한 일보다는 평소 유지해 오신 생활 습관 덕분에 오히려 몸이 한결 가볍게 느껴지는 달이 됩니다. 특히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신선한 기운을 받으시기에 아주 좋은 달입니다. 이번 11월에 꼭 하셔야 할 일은 바로 하루 중 잠시라도 햇볕을 쬐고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의 기운이 더 건강하게 순환되며 마음의 걱정거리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가족과 함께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는 시간도 건강을 잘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달 소띠분들에게 꼭 생기는 좋은 일은 그동안 잠시 소홀했던 친구나 예전 지인으로부터 따뜻한 연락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랜만에 소통이 이어지면서 마음이 푸근해지고 서로의 안부를 묻고 격려하는 과정에서 큰 힘을 얻는 시기가 됩니다. 이런 인연은 건강에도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줍니다. 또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가 있다면 평소와 다르게 아침에 몸이 개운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이런 날은 기운이 좋으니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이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새로운 만남이나 모임을 제안받는 일도 복이 들어오는 신호이니 가볍게 응해보시는 게 건강운을 더 높이는 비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조금은 신경 쓰셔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갑자기 피곤하거나 감기 기운이 느껴지는 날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때일수록 따뜻한 물을 충분히 마시고 잠깐이라도 휴식을 취한다면 몸이 금방 다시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면 좋은 한 달이 됩니다. 다음으로 49년생 소띠의 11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따뜻한 물에 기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로 평소 조용하고 꾸준한 소띠분들에게 새로운 온기가 스며드는 듯한 달입니다. 올해는 나무의 힘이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이 이 나무 기운을 건강하게 키워주는 역할을 하니 소띠분들께는 기특한 보살핌을 받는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소띠는 태생적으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분들인데 이번 달에는 그 인내와 노력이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주변으로부터 도움 손길이 들어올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겨울논에 따스한 물이 스며들어 작은 새싹이 천천히 준비되는 시기와도 닮았습니다. 이 흐름은 올해의 전체적인 분위기와도 조화를 이루면서 49년생 소띠분들에게 오랜 신뢰와 존중을 가져다 줍니다. 소띠의 우직하면서도 세심한 성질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되니 누군가에게 조언이나 격려의 말을 해주면 그분이 큰 힘을 얻어 좋은 인연으로 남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11월에 49년생 소띠분들에게 두드러지게 좋은 점은 건강의 운이 평소보다 훨씬 부드럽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움직임이 많진 않지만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작은 변화에도 금방 적응할 수 있는 유연함이 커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 자주 찾아오고 이로 인해 쌓였던 오해나 걱정이 자연스레 풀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 소띠분들이 보여준 성실함과 배려가 주위에서 높게 평가받아 칭찬이나 감사를 듣는 일이 많아질 흐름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보셔야 할 중요한 일은 자신의 경험을 조금 더 나누려는 노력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쌓아온 삶의 지혜나 이야기를 자녀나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전해보세요. 이런 마음 나눔이 새로운 기쁨으로 돌아오고 사람 사이에 믿음의 다리가 튼튼히 놓이게 됩니다. 작은 손길이라도 누군가를 도우려 한다면 이 달의 복이 더욱 커지는 구조가 됩니다. 이번 11월에는 가까운 친지나 오랜 친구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거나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평생 이어온 우정과 신뢰 덕분에 생기는 행운으로 마음이 든든해지고 삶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도움이나 응원을 베푼 기억이 커다란 기쁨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으니 작은 손길이라도 아끼지 않는 게 좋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다면 이달 들어 주변에서 갑자기 예전 인연이나 오랜 지인이 연락을 해온다면 그것이 바로 큰 복이 들어오는 사인입니다. 이런 만남이나 소식은 금전적인 이익이나 마음의 안정 또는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복된 출발점이 되기 쉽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손을 내밀면 오히려 더 큰 보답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혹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체력적으로 과하게 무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무리만 피하면 기운이 곧잘 회복되고 작은 불편도 금방 해결되는 흐름이니 걱정 마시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돌보는 데 집중하시면 행복한 11월이 될 수 있습니다.